제가 의사가 된 이후로 제 가슴 속에는 항상 겁이 많고 두려움이 많으신 저희 어머니가 있었습니다. 항상 환자를 볼 때마다 저희 어머니를 치료한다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치료해 드렸고, 또 저의 이런 진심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날수록 저도 뿌듯함과 기쁨이 생겼습니다. 이렇게 하루하루 의사로서의 삶을 살아오다 보니 어느덧 이제 이십 년 가까이 의사 생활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새로 개원하는 성모용 정형외과도 저의 이런 소신을 바탕으로 사람을 생각하고 사람이 중심이 되는 병원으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. 자라나는 저의 아이들이 저를 봤을 때 자랑스러운 아빠일 뿐만 아니라 자랑스러운 의사로서 다른 사람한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성모용 정형외과 원장이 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